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팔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아멘. 잠언 이십팔 장 칠 절 말씀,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이 땅에서 탐심과 싸우며 거룩한 삶을 살고자 애쓰는 자입니다. 왜요? 그것이 가장 가치 있고 영광스러운 삶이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지혜로운 아들이다. 방탕한 사람들과 사귀는 사람들은 그 아버지를 망신시킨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율법을 지키는 자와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를 대조하면서 율법을 지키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자가 세상과 벗하며 방탕한 삶을 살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는 동시에 하나님의 법에 따라 단정하고 질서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이때 지키다는 나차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지키다, 보호하다, 망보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지혜롭다는 빈이라는 단어인데 이해하다, 분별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탐하다는 잘랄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무가치하다, 하찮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특별히 본문에서는 방탕하게 음식을 낭비하며 잔치를 벌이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정리해 보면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사람은 분별력이 있는 사람이지만 방탕하고 탐욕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그 아버지를 수치스럽게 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율법을 지키는 자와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를 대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엄밀하게 대조를 맞추려면 율법을 지키는 자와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를 대조하든지 아니면 음식을 탐하지 않는 자와 음식 탐하는 자를 대조하는 것이 좀 적절해 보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굳이 율법을 지키는 자와 탐식하는 자를 사귀는 자를 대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본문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며 그의 법에서 떠난 자들이 탐욕스럽게 살아가는 자들과 어울리며 그 영향 아래 죄를 범하며 살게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 가지 측면에서 이 말씀을 살펴볼 수 있는데, 첫째는 그의 마음이 어떠한지, 둘째는 그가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러한 삶의 결과는 무엇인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이 사람의 내면의 상태가 어떠한가 하는 점입니다. 본문에서 음식을 탐하는 것은 맛있는 음식 먹는 것을 좋아한다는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신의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탐심을 부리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 빌립보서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배를 신으로 삼고 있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배로 상징되는 자신의 욕구를 자신이 섬겨야 할 신으로 여기면서 그것을 위해서 온 인생을 던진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이 사람은 자신의 죄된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자신의 시간과 물질과 재능과 열정을 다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들은 말합니다. 아, 왜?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그렇게 살면 누가 알아주나? 너만 손해야, 너만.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를 이루기 위하여 단정하고 검소하게 살아가는 것을 비웃습니다. 세월을 아끼기 위해 술 취하지 않고 성령 충만을 구하는 삶을 살면 그것을 고리타분하고 재미없는 인생이라고 평가절하하는 거죠. 그러나 과연 그렇습니까? 사도 요한은 자신의 서신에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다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어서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한다고 교훈합니다. 참으로 옳은 말이에요. 우리는 이 땅에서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쾌락을 쫓아서 즐거움을 쫓아서 젊은 시절을 보내는 것이 지혜로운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아니요. 이러한 것은 그야말로 허무한 일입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 버리고 말 거예요. 이러한 것은 어떠한 열매도 남기지 않고 우리에게 무가치한 인생만을 남겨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삶을 경계하고 영원까지 남을 것을 추구하며 그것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거죠.
다음으로 생각해 볼 것은 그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는 방탕하고 탐욕스러운 자들과 사귀며 살아갑니다. 이것은 이 사람이 차별 없이 여러 친구를 사귀고 있다는 말을 하려는 것이 아니에요. 이 사람의 모습은 그 본질에 있어서 자신의 욕심과 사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요? 그 친구와 함께하는 것은 자신의 욕구를 채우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다양한 친구들과의 사귐이 아니라 세상과 벗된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 사람은 악한 동무들과 함께하며 스스로 용기를 얻어 더 큰 죄를 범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들은 서로 죄를 막 권합니다. 서로 더 큰 죄를 지었다고 자랑하기도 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면서 계속 죄 가운데 거하도록 서로의 용기를 북돋워 줍니다. 그러니 이러한 자의 삶에 무슨 선한 열매가 맺혀질 수 있겠습니까? 이들은 점점 더 사망의 열매, 죄의 열매를 많이 맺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야고보 사도는 아주 엄한 목소리로 경고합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질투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세상과 연합하여 살고자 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위험한 일입니까? 우리가 하나님보다 강한 자입니까? 우리는 이러한 삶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경계해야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이러한 삶의 결과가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그는 아버지를 부끄럽게 하는 자식이 될 거예요. 자신을 키워주신 부모의 기쁨이 되지는 못할 망정 부모에게 부끄러움을 안겨주는 거죠. 왜 부모가 수치를 당하게 됩니까? 부모가 그 자녀를 올바로 지도할 책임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권위와 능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책임 아래 있는 자녀가 어리석은 길에 빠졌으니 수치를 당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은 육신의 부모뿐 아니라 우리의 하늘 아버지까지도 욕되게 만듭니다. 그의 어리석고 악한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스운 것으로 비추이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이것이 참 얼마나 악한 일입니까? 우리는 이러한 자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생각해 볼 때 신자가 가져야 할 가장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먼저 신자는 자신의 어리석은 탐심에 빠, 자신이 어리석은 탐심에 빠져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봐야 하겠습니다. 내가 요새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어디에 눈길을 주는지, 내 물질과 시간을 어디에 사용하고 있는지 점검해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 세상 정욕의 마음을 빼앗기고 있다면 돌이켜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야 하는 거죠.
그리스도께 나아가면 그분은 하늘의 지혜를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하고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내가 지금 함께 어울리고 함께 삶을 공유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누구인지를 점검해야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는 세상 친구들이 있을 수 있고 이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 자체는 죄는 아닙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일이겠죠. 그러나 그렇게 함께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거룩해야 하겠습니다. 세상의 영향을 받아 땅의 것을 추구하며 죄악의 습관을 들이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세상에 영향을 주고 하늘의 것을 추구하며 거룩한 모습을 드러내야 하는 것이죠. 이때 한 가지 더 우리가 생각할 점은 내가 세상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는 만큼이나 교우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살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디서 누구와 함께하는가에 따라 듣는 것이 달라지고 생각하는 것이 달라집니다. 좋든 싫든 영향을 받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마땅히 형제자매와 모이기를 힘쓰며 함께 살아가기를 애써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세상과 벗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벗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주님이야말로 우리의 좋은 친구로서 우리의 인생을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 우리는 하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함으로 그분의 기쁨이 되는 일꾼으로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탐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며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지혜이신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갑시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을 가장 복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